아니 근데 이거를 보여주면은 이게 저희 다 같이 스풀댐을 먹기 때문에 조금
저는 괜찮아요. 전 작지 않으니까.
저도 괜찮아요. 저희 방 성인 방송 아니
아, 버추얼이 아니라 버추얼이었어? 안녕하세요. 저는 숲에서 방송하고 있는 도차라고 하고요. 가슴 이제 미드는 저는 이제 행복주머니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거거익선. 예.
<laughs>
아, 안 그런가요? 이제 아니면은 위험한 취향일 수도 있는데.
다음 콩님.
네, 안녕하세요. 게임 방송하고 있는 여운양의 수인 누나 연애절콩이라고 합니다. 오늘 저는 이제 저의 뿌빠와 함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잘 부탁드려요.
한번 이렇게 좌우로 움직여 주실 수 있나요?
엄청나구만.
아, 충분하죠.
네.
여기 잠깐만 나와서 움직여볼게요.
아니 왜
<laughs>
어머,
아니요. 아니요. 움직이지 말아주세요. 저기요. 다음 콩님은 거유를 지지하는 이유가 있으신가요?
야.
아, 저 같은 경우에는 원래 큰 가슴을 좋아해요. 좋아하는 거에 지지하는 이유가 필요할까요?
왜 엄마 아빠 좋아할 때 이유가 있어서 좋아하나요?
오케이.
그냥 좋은 거지.
네, 그러면 이제 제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치직이랑 숲 동출하고 있는 미성이고요. 사실 저는 딱히 노찌찌를 지지하진 않아요. 근데 자꾸 사람들이 저보고 가슴 작다 그래가지고 제가 노찌찌에 오게 된 겁니다. 딱히 지지하지 않습니다. 전 그리고 제가 작다 생각하지 않아요.
네, 안녕하세요. 수피랑 치지직에서 동시송출하고 저스채팅과 종합게임을 주로 하고 있는 리랍이라고 합니다. 저도 일스권 있거든요? 방지턱이 있거든요? 근데 자꾸 우리 시청자들이 라비야 너는 없는 거야 하면서 저를 세뇌를 해가지고 뭐 여기로 어쩌다 보니 오게 됐네요.
있어야 할 것이 없다고 하는데 <clears throat>
있거든요? 제가 5초만 보여드리면 믿겠습니까?
벗을 수 있어요?
뭐가 있어요?
<laughs>
뭐가 있어요?
아니 근데 이거를 보여주면은 이게 저희 다 같이 스풀댐을 먹기 때문에 조금.
저는 괜찮아요. 전 작지 않으니까.
저도 괜찮아요. 저희 방 성인 방송 아니 말이 이상한데?
에?
에?
<laughs>
성인 방송이요?
아니 그게 아니라
<laughs> 아니 진짜 말이 이상한데 성인들이 보는 방송이라서 <laughs> 잠깐.
아, 성인 방송. 아, 버추얼이 아니라 버추얼이었어?
자, 그러면은 얼추 소개도 마친 것 같으니까 한번 저희 정말 진지한, 이거 건전하고 진지한 토론이거든요. 안 그래 보여도 사람들이 오해하는데.
아, 맞아요.
첫 번째 주제를 얘기해 볼 텐데요. 가슴 크기를 정하는 건 캐릭터 설정인가 썸네일 마케팅인가.
저는 일단 저 주제에 대해서 마케팅은 따라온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캐릭터 설정을 가지고 마케팅을 하는 게 먼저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가슴 큰 게 그냥 캐릭터의 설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찌찌를 떼고도 충분히 방송을 할 수 있는데 굳이 크게 만들려는 것 자체가 저는 이 버추얼 큰데 하고 한번 들어와 보게끔 하는 그런 전략이 아닌가. 캐릭터 설정과 관계없이 그냥 크게 키우려는 느낌인 것 같은데 도차님은 캐릭터 설정이 있으신가요?
아니요. 내추럴인데요?
콩님은 캐릭터 설정이 있으신가요?
제 설정은 누나라는 걸 더 강조하기 위해서 저의 뽀빠를 키운 것도 없지 않아 있죠. 그렇지만 제일 중요한 건 제 취향이 가슴 큰 걸 좋아하기 때문이라는 점이 가장 큽니다.
라비님은 그러면은 캐릭터 설정이 어떻게 되시길래 그렇게 작아지셨죠?
벽 좀 긁혔어요.
아니 왜요? <laughs>
<laughs> 우리 같은 팀 아니었어?
아니.
저는 이거는 캐릭터 설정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얘기해보세요.
찌찌 크기도 캐릭터의 전체적 실루엣과 이미지에 아주 큰 영향을 주거든요. 왜냐면 저희 같은 버추얼 같은 경우는 데뷔하기 전에 막 실루엣 해가지고 몇 RT 타면은 이제 스르르 올라가는 게 있잖아요.
그치.
그래서 얘가 어떤 캐릭터인지 대충 어느 정도 짐작을 한단 말이죠. 그래서 어느 정도 그거는 찌찌가 확실히 크다고 봅니다. 따라서 찌찌 크기도 캐릭터의 성격이나 RP를 외형적으로 보여주는 방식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다음 주제는 찌찌를 크게 키움으로써 이 작업자들한테 부담을 주고 있지 않은가 이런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혹시 먼저 얘기하고 싶으신 분 있나요?
자, 제가 먼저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저를 먼저 얘기를 해보자면은 저는 이제 3D도 만져보고 라투디도 만져본 약간 그 이제 작업자로서의 약간 발가락 한 가락 정도 걸친 그런 사람으로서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오.
라투디의 경우에는 장단점이 조금 있는데 거유 관련 참고 자료가 많아서 작업에 도움이 되기는 하지만은 좀 비뉴가 더 쉽고 어렵다는 거는 작업자마다 좀 차이가 있어요.
네.
저희 쪽의 일러스트레이터는 미드가 작으면은 갈비뼈, 그러니까 미드가 작은 대신에 갈비뼈나 옆구리 그런 추가적인 표현의 추가 모사가 필요해가지고 작업 시간이 길어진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결론적으로는 미드 크기로 인한 작업 부담은 작업자의 실력과 선호도의 차이일 뿐이 직접적인 요인이 되지는 못합니다. 이거는.
저도 이제 의견이 있는데 저는 오히려 작은 가슴이 좀 더 작업자분들이 어렵다고 생각하는 케이스거든요.
네.
왜냐면은 작은 가슴은 아까 도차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세부적인 묘사가 좀 더 많이 들어가긴 해야 돼요.
왠가요?
그리고 일단 제일 중요한 거, 작업을 할 거면은 즐거움이 있어야 된다. 비뉴는 재밌지도 않고 들어가는 묘사가 너무 많기 때문에 즐겁지 않다. 그것이 맞지 않나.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쨌든 가슴 크기를 크게 키운다고 작업자들한테 부담을 주고 있지는 않고 작업자들도 즐겁게 작업을 하고 있다. 오히려 레퍼런스가 많은 왕찌찌를 더 선호하시기도 한다. 이렇게 한번 얘기해 볼 수 있겠네요. 이 찌찌를 키우면 저희 같은 납작 중간 체형의 설자리가 줄어드는 게 아닌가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찌찌 인플레이션 때문에 제 찌찌가 평평하다는 소리를 너무 많이 듣고 있어요. 사람들이 기준이 너무 높아져가지고 이런 찌찌 그냥 아무도 좋아하지 않아요. 이 왕찌찌 인플레로 인한 찌찌 생태계가 좀 다 죽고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찌찌가 작으면은 단점이 더 많기는 해요.
아니요, 지금 단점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설자리가 줄어들지 않나.
아니요, 아니요. 단점이 많아요. 설 자리가 줄어든다는 건 결국 단점이지 않을까.
예.
저는 오히려 그렇지 않다고 생각하는 파거든요. 결국에는 중간이든 납작이든 왕뽀빠든 어느 취향이든 다 좋아하는 사람들은 있어요. 결국엔 있기 때문에 털자리가 줄어든다고는 생각하지 않고요. 대신에 큰 풋바면은 그만큼 보잉함으로 이제 시선을 좀 얻어서 조금 더 좋아하시지 않을까라는 정도는 생각은 합니다.
오, 네. 왜 그러면서 가슴을 흔드시죠?
오,
아니, 흔든 건 아니고요. <laughs>
네.
매력 어필, 매력 어필.
아니, 캐릭터하고 콘텐츠가 핵심이지 미드 크기가 본질은 아니니까. 미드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제 보너스지.
아하.
실질적으로는 이거는 방송 능력의 문제지 않을까.
비녀도 다른 매력 있는 캐릭터도 많고 하니까 완전 줄어드는 건 아니고 오히려 유니크해질 수 있다. 요렇게 정리가 될 것 같거든요. 점점 커지는 버추얼의 찌찌 이대로 괜찮은가? 현실에 이런 찌찌 절대 없어요. 이런 찌찌가 많기가 힘들어요. 아무리 버추얼이라지만 그런 비현실적인 찌찌 너무 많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방송 플랫폼에서 버추얼 찌찌 쿼터제를 도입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찌찌가 큰 버추얼들은 몇 명 이렇게 딱 정해가지고 그 사람들이 졸업을 해야만 빈자리를 이제 추첨을 해가지고 배급을 받을 수 있게. 무분별한 왕찌찌 대비는 결국 이 왕찌찌끼리도 경쟁을 해야 해요. 그렇지 않습니까? 더 크게, 더 흔들리게 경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왕찌찌도 그렇고 노찌찌도 그렇고 모든 생태계가 행복하게 살아가려면은 저는 이게 쿼터제를 좀 도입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거는 살짝 공산당 같아서 저는 살짝 반대하지만 저는 조금 살짝 미스정님한테 의견을 좀 더 덧붙이자면은 최대 찌찌 크기를 정하는 법을 재정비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딱히 공산당처럼 그렇게 막 쿼터제까지는 아니고 여기 이 정도 크기까지는 괜찮으니까 쓰셔도 돼요 이런 느낌으로 선택제를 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요, 그래요.
저는 좀 이의제기라기보다는 저는 괜찮다에 파거든요.
네.
왜 괜찮냐라고 얘기를 한다면은 일단 이런 말씀 드리기 좀 그런데 저처럼까지는 괜찮다고 생각해요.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특히나 허리 밑으로 내려오지 않는 선에서요.
저도 좀 붙이자면은 일정 수준 이상으로 커지면 자연스럽게 이게 사이즈 조절이 될 거예요. 미쳤다고 이제 막 허리 엉덩이까지 오는 미드를 가지고 있는 그런 버추얼이 평균적이게 될 리는 없잖아요.
네.
무엇이든 간에 지나치면 거부감이 생기듯이 결국 적당한 선에서 멈출 거예요. 그래서 이대로 둬도 문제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혹시 미스정님은 가능하다면은 엉덩이까지 오는 미드를 가지고 싶으신가요?
아니요, 저는 전혀요. 사실 저는 콩님 정도 가슴도 좀 부담스러워요.
아니 제 가슴 왜요? 아니 제 가슴 왜요?
콩님 찌찌 너무 어머 어머 가까이 오지 마세요.
제 가슴 왜요? 제 가슴 왜요?
<laughs>
<laughs> 아,
이게 얼마나
어머머머머머머머머머.
부담스러워요.
아름다운 가슴입니까?
아, 닿지 마세요.
에? 얼마나 아름다운 가슴이에요.
<laughs> 아! 오케이, 그러면은 도차님은 왕찌찌를 선호하시는 이유가 있으신가요? 좋은 이유?
돈 되니까.
현실적이야.
수요가 있으니까 돈이
아,
되니까.
되니까.
그게 끝이야?
콩님은요?
저는 그냥 크니까 좋아요. 진짜 이유 없어요.
뭐든 큰 게 좋아요?
네. 원래 큰 가슴 좋아하고 작은 가슴은 일단 만질 때 한 손에 다 쥐이는 게 쪼끔
아,
너무해!
<laughs>
저는 아니 나 이런 말 해도 되나? 저도 사실 작은 거 안 좋아해요.
<laughs>
에?
씨, 뭐야 이게.
이거 다 결국에 왕찌찌 파였네.
<laughs>
뭐야?
<laughs> 아니
결국엔 다 왕찌찌 파였어.
나한테 그렇게 말했으면서.
<laughs>
그러니까 좀 이상해졌는데 나도 굳이 만진다고 하면 저는 딱 제가 좋아하는 크기가 있거든요. 그 한 손에 딱 들어오는 크기를 좋아해요. 물론 이제 버추얼은 아니지만. 그리고 저는 적당한 버추얼의 찌찌가 좋다 생각합니다. 이렇게 너무 무자비하게 큰 거는 좀 무기가 아닌가.
아니 그치만 코박죽 가능하잖아요.
아,
아니
<laughs>
뭐라고요?
버추얼한테 호박죽을 어떻게 해요?
아니 못하지만 그림으로 그릴 수 있죠?
<laughs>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 뭐.
VR 끼면 쌉 가능.
자, 아무튼 그러면은 누가 이겼다 했다 이런 거를 정하는 게 아니라 그냥 진지하게 한번 얘기를 해보고 싶었고요. 버추얼 미드에 대해서 이렇게 다양한 의견 나눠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자, 각자의 시청자분들은 제발 넘어가지 마시고 <laughs> 각자 그 위치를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돌아와. 가슴 따위로 굴복하지 마.
그래, 굴복하지 마.
아 콘텐츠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바이바이.
수고하세요.
고생하셨어요.
수고하세요.